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오늘도 먹구름 씹어가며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이렇게 출발합니다. 오늘은 황령산으로 한번 떠나볼 생각입니다. 모습입니다. 여기가 우리는 시청 방향으로 갑니다. 래미안이 거의 다 들어섰지요. 그래서 횡단보도로 이동합니다. 경찰청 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마트 앞으로 해가지고 물만골로 올라갈 겁니다. 롯데 캐슬 더샵, 연산 더샵 지나서 이제 물만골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물만골, 문만골입니다. 문만골. 이제 오르막 시작입니다. 본격적인 오르막 시작. 이 길은 아파트 단지하고는 상관없이 옛날 그 길 그대로입니다. 아직도 가옥수들은 많지요. 문만골로 시집오네. 이 앞이 제일 경사가 빡십니다. 아, 신물이 올라옵니다. 이제. 아이고, 문만골 휴게소가 있고, 버스, 말버스 정류장입니다. 오그리입니다, 오그리.
예, 임도라 해도 되겠죠. 일로 갑니다. 예, 저기 황령산 임도길입니다. 보광사 절로 가는 길이고, 물만골에서 올라오고, 양동초등학교로 가는 그 길이고, 여기 이제 정상으로 가는 황령산으로 가는 길입니다. 우리 강쌤 열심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이걸 다 타고 올라옵니다. 와, 숨이 완전 끌떡끌떡 넘어가던데 이걸 타고 올라옵니다 지금. 예, 오른쪽으로 가서 차, 대박 대박. 오른쪽 차 지나서 오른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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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약수터가 왜 이렇게 멀리 이사 왔냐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누가 옮겼어?
<laughs> 자, 갑니다.
아,
또 갑니다. 오른쪽으로, 오른쪽.
여기 전에 약수터 있었는데.
여기 무슨 약수터가 있어요. 자, 더, 예. 예, 이제 우리는 이 길로 올라갑니다. 대단합니다. 그래서 논스톱으로 여기까지. 와, 강쌤 대박.
엄청 오래 걸렸잖아요.
그래서 잠시 휴식했다가, 예, 올라갑니다. 또 봉수대를 향해서 let's go. 예, 제 모습 그림자입니다. 저 빡신대를, 야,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자자자! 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예, 할 수 있다. 예, 대단합니다. 이야.
네, 오백 미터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우측으로 가면 봉수대입니다.
입니다.
반갑습니다.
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 왜? 어?
너무 오른쪽으로 돌다가 저 배처럼 봉을 때리네.
아우, 허리야. 뭐 그냥 끝났네. 잘못됐네. 왜 하는다 그래.
쪽으로 바리케이트. 예.
밑으로 가면 주차장으로 가는 거야.
그건 아니, 그거는 저 헬기장 전망 쉼터까지 왔습니다.
와, 여기 몇십 년 만이냐. 가는 데마다 몇십 년 만이야.
<laughs> 자, 열이 올랐어.
와, 여기 카페 있는 것도 처음 알았네. 카페 어디 있어요?
카페 입구네. 저쪽 끝인가 봐. 저 끝에 시산제 하네요, 여기서. 예. 아침이다. 야, 장소 끝내주는 데서 시산제. 최고다, 최고. 키가 커갖고 완전 다리를 들어도.
어, 난 여기 떨어질 일이 없어. 살고 싶어. <laughs>
<laughs> 예, 이 산악회 시산제 하는 중이네요. 예. 야, 여기 오면 다 볼 수 있는 겁니다. 백양, 아미, 산, 고당봉도 보이고, 아, 황령산 봉수대.
속에
예, 오늘은 위에 시산제 한다고, 예, 위쪽에서 그냥 사진만 간단히 찍었습니다.
나보다 작은 애가 있으니까 좋네.
<laughs> 예, 예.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잘 지키고 있다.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아, 예, 잠시만요. 전에 자전거 타신 분이에요, 혹시?
예, 우리 저 김해 동원 엠티비.
아,
저희는 사직동 엠티비랜드.
김해 저거 랠리할 때 한 번씩 안 오십니까?
예, 안 보이는데.
괜찮습니다.
옛날에 많이 갔어요.
예, 김해 많이 갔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황령산에서 싱글로 들어왔습니다. 가자.
아니, 앞에 가 길을 모르는데.
아, 그냥 내려가면 된다, 여기는.
아니, 따라갈게요.
아니요, 여기까지는 내려갑시다.
따라갈게요.
갑시다, 일단. 앞으로.
누가 안 나온다네. 카메라.
아, 나온다. 예, 싱글에 들어섰습니다. 예. 탄다 하더니 잘 타거든요. 이렇게. 겁난다 하면서도 이렇게. 그냥 내려가면 된다. 왼쪽, 오른쪽도 괜찮고. 예. 역시 보는 눈은 확실히 좋네. 저기서 오른쪽, 완전히 오른쪽, 오른쪽. 예, 여기는, 예, 바람재에서 경성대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강원대교가 보이는 강원해수욕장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강원대교 오늘 사람들이 뭐 관광객들이 예, 대단합니다. 커피는 예, 믹스 좋아하는 <laughs> 강쌤 좋아하는 믹스 커피.
믹스. 이 길, 길 커피.
어, 예, 길커피, 딸기 커피라고.
네. 딸기다방.
<laughs> 딸기다방이라고. 천천히 걷는 분들, 또 자전거 타는 엄청 많습니다. 막. 와, 예. 보이시죠? 천천히 그냥 새카매요, 새카매 도로에. 아, 키가 커갖고 완전 다리를 들어도.
어, 난 여기 떨어질 일이 없어.
<laughs>
살고 싶어. <laughs>
자, 바로 앞이 바람재입니다.
동영상이에요?
예.
동영상이면 너무 미끄럽네.
아, 예. 댄싱 중입니다. 댄싱. 강쌤 댄싱. 예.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여기
않는 보석 같은 마음이 승리.